감시기지 지브롤터에 도착합니다.
음. 죽음에는 명예가 따르고 명예에는 구원이 따른다. 반갑군.
제라툴님.
저격수 용의 눈으로 봐. 명예를 되찾겠다.
거기 안녕.
징표를 남겼다. 널 동.
하나무라로 떠납니다. 공격을 준비하십시오. 영웅을 선택하십시오.
죽음이 너희 곁을 걷는다.
확인 생물체라고 하더군.
공격 시작까지 삼십 초.
내 최고 기록은 아무도 못 깰걸?
아이들이 올 것이 아니란다.
후회라는 거야? 예.
화링 화링 화링. 다시 들어갈게요 선생님.
오, 사, 삼, 이, 일. 공격을 시작합니다. A 거점을 점령하십시오.
위도우 위도우 상대 위도우. 다리야.
위치 변경.
뭐야? 또 터지고 시작하는데?
제게 합류하세요.
리퍼 들켰다 위치.
여기로 집결하세요. 궁극기 충전 중이야.
어둠으로부터
호우 좋아.
나 좀 들어가주고 싶은데 다 죽은 죽으니까 들어가고 부활할래요?
어 너무 잘려. 저 부활 시켜도 죽을걸? 호우 좋아.
거점 점령 중.
뭐야?
걱정 마. 이런 건 껌이지.
뭐야?
치유가
위도우 좋아 오른쪽. 위도우 헤- 헤드한대. 그랬다 그랬어. 자리야 부좋아 자리야 부좋아. 위도우 부좋아.
P P P P P 위도 P 위도 P.
오른, 오른쪽 위에 이 층으로 올라온다.
이 거점이 내가 모두 점령해놨어.
여기 여기 여기.
늦게 잡음? 개새끼가 때리네 헤드를.
붙었어.
저기 메르신가?
눈앞에서 썩 꺼져.
거점 공격을 개시하십시오.
아 피씨방 충전해야하는데. 어 뭐야 끌렸어 또. 야 디바 서지면 안 된다 이번에.
노인인가?
자리야 부좋아 자리야 부좋아 자리야 부좋아. 위도 다운 위도 다운.
여러분의 수호천사가 도착했습니다.
가볼래? 철 써줄게 철 써줄게. 메르시 부좋아. 자리야. 제냐사 부활 가능? 자리야 빨리 잡아야 돼. 궁 나온다.
두 명 동시 처치.
뒤에 로드호그 있다. 뒤에 로드호그.
응 오케이.
들어가시자.
트레 부좋아. 트레 개피.
다시 가볼까?
힐 줄게 힐 줄게.
저 필이야.
트레 줄게.
차지하겠다.
메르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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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린다 살린다.
실화야? 나이스 짤.
야, 어쩔 수 없는 거야 이걸? 호그 좋아.
아, 어.
야, 저렇게 달려오는데.
아, 진짜 우리 팀 나 빼고 다 불안타네.
점수 이 대 영. 공수 변경. 수비를 준비하십시오. 영웅을 선택하십시오.
왜 나 왜 불안타지?
피씨방 충전하고.
또 위도우 볼 캐릭 우리 있나? 혹시?
니가 봐야지.
아, 보러 하면은 좋아달라고 저 밖에서 뒤져.
음, 그렇긴 하더라. 애들 다 앵기더라.
죽음이 너희 곁을 걷는다.
근데 정크래?
정크레님 한국, 한국인이세요? 한국인이에요? 엘지란,
정크래, 어, 맞, 한국인 맞을걸?
엘지란 팀이 있나봐. 보니까 저기 미카엘 해
처리해버리자.
기반은 중국인이고
뭐야 저거 뭐야
아까 전에 한국말 하던데.
적의 공격까지 삼십 초.
세벨레?
응? 그래 하려는다. 어, 추워.
좋았어.
아, 근데 파르시만 나와도 이거 고통받는 조합 아니야?
위치 변경.
갑자기야.
오, 사, 삼, 이, 일. 공격이 시작됩니다. A 거점을 수비하십시오.
어, 나이스.
틀에 들어갔다. 글로 이 층으로 갔다.
트레 개피. 이렇게 빠졌다. 아, 진짜 트레 필. 아, 진짜 와줘. 아, 왜, 왜 안 오는 거야 얘. 아, 진짜 잡을 수 있었는데 그냥. 트레 우리, 우리 이 층. 울베 이 층.
두 명 동시 처치.
못 빠져 그렇게.
아,
트레 보러 갈까? 또 저기 있다.
몇 트레 좋아.
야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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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I help you, I help you, OK?
와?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짤 짤 짤.
쟤, 아, 진짜 개피였는데. 아깝다. 윈터 부좋아. 나이스.
You with me, you with me. I help you.
아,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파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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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부좋아 파라 부좋아.
궁극기 충전 중이야.
부좋아 빠졌다. 나이스 파라 컷.
아, 이거 정크랫 뭐야? 어떻게 파라를 뜬대?
충격제레 데미지걸 그거? 트레 부좋아. Left side left side 트레 트레 반피. 팔 트레 부좋아. 트레 개피. 야 트레 나오려고 한다. 힐해줄게. 정크랫 힐해줄게. 파라 부좋아. 나 이 힐, 힐하기 힘들다.
어디가
아 내가 피 낮은 애들 이백짜리 힐할 테니까 님이 탱커 힐해요.
메르시 외국인인 것 같은데? You with me 이러신데?
메르시가 아니라 저 디, 디바가 영어 하는 거야. 닉네임이 아닐맨인데 메르시가 이, 외국인이냐?
누가 마녀를 찾으셨나요?
하하! 정크랫 잘하니까 트레이서만 딴 사람이 힐을 못 쓰네.
죽음의 꽃이 준비됐다.
와하!
트레 부좋아. 아 이거 디바 부좋아 이 층. 파라 부좋아. 파라 부좋아. 파라 반피. 파라 개피. 야, 니 윈스턴 뒤에.
모두 함께 싸웁시다.
너 파라한테 올 수 있냐? 야타 개피.
아, 나 죽었다.
궁극기가
세줄게 이거 그냥 이거.
나 부활 안 되나? 윈스턴 부활! 나이스.
알았다.
파라 부좋아. 파라 컷. 윈스턴 부좋아. 윈스턴 부좋아. 윈스턴 부좋아. 송하나 부좋아. 송하나부터 녹이자. 트레한테 물렸다. 왼쪽 트레. 왼쪽에 트레 있어.
두 명 동시 처치.
나이스.
궁극기 충전 중이에요.
남은 시간
트레 잡았어?
야, 너, 너, 너 우리, 너, 너, 너한테 간다.
육십 초.
야, 네 옆에.
트레 부좋아. 나이스. 야, 빨리 가야 돼 이거. 탱커 없어가지고. 나이스 백업.
한조 나왔다.
오케이 오케이. 자, 루시오로 뺐다. 루시오로 뺐다.
나 초월이랑 메르시공 다 썼어.
오케이 오케이. 정글 힐 안돼 위치.
남은 시간 삼십 초.
오케이 디바 좋아.
약해지지 마세요. 거의 끝났어요.
오빠!
나이스.
이것도 너프해.
디바 디바. 너 죽냐? 한조 부좋아 이 층. 한조 부좋아 이 층. 디바 부좋아.
남은 시간 십 초.
나 힐 줘야 되는데?
너 힐 들어가고 있어.
윈스턴.
제가 여러분을 지키겠어요.
Very very nice team.
지지.
I love you.
Love you too.
최고의 플레이.
기다려봐.